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부터 사십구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 예수님은 행함이 없음을 책망하신 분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주여 주여, 예, 이걸 풀어서 말하면 주인님 주인님이 됩니다. 이건요, 자신이 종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종은 주인이 말씀하신 대로 행해야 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서 주님이 이를 책망하십니다. 사실 저도요, 주님의 이 책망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언제나 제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요, 백 퍼센트 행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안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예, 구분하기 애매할 때도 있지만요. 어쨌든 저도 주님께 책망을 받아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친절하시게도 주님은요, 어, 제가 주님의 말씀을 왜 행해야 하는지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주십니다. 행하는 사람, 네, 그 사람은요, 마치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고요. 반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습니다. 그래서요, 큰 폭풍과도 같은 인생의 시련이 찾아왔을 때 한쪽 집은 전혀 요동하지 않고 견뎌내지만 다른 쪽 집은 곧 무너져 심하게 파괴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요, 들은 말씀을 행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믿음은요, 행함과 함께 커집니다. 근데 듣기만 하면요, 믿음이 아니라 귀만 커집니다. 주님은요, 제가 손과 발로 행해서 믿음이 커지고 영혼이 튼튼해지는 걸 칭찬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형제만 나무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아멘.
이 책망 역시요, 어, 제게 하시는 겁니다. 저는 형제뿐 아니라 자매에게도 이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된 후로는요, 이런 잘못을 저지를 위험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그렇다면요, 차라리 형제의 잘못을 바로 잡으려고 하지 않는 게 나을까요? 예. 뭐 그러면 말할 필요도 없고요. 뭐 이런 잘못도 저지르지 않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요, 그 생각은 이 말씀을 하신 주님의 의도에서 벗어난 겁니다. 주님은요, 권면하는 걸 책망하신 게 아닙니다. 권면하는 사람의 외식을 책망하신 겁니다. 형제는요, 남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요, 그 전에 먼저 권면하는 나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저 역시도요, 동일한 잘못. 근데 오늘 주님 말씀으로는요, 더 큰 잘못. 예. 이걸 얼마든지 저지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요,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들보가 뭐죠? 들보는요, 집안에 보면 기둥과 기둥 사이를 연결하는 큰 나무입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큰 걸 어떻게 해서 보지 못하는 걸까요? 주님은요, 들보가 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뭐예요? 눈과 너무 가까워서 오히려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예, 저는 보지 못해도요, 남들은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예, 실제로요, 제가 외식하면 남들이 그걸 대번에 압니다. 예, 그래서요, 늘 남이 내게 하는 말을요, 잘 들어야 합니다. 뭐 물론 귀가 얇아질 필요는 없지만요, 내게 하는 충고를 겸손히 들을 필요는 있습니다. 경청해야 합니다. 그게요, 내 눈에 들보를 빼는 첫걸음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점에서요, 제게 진심 어린 충고를 해줄 형제 자매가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그건 입에서 선한 말이 나오게 하자입니다. 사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정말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거의 삼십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 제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말이 이거 먹고 떨어져 였습니다. 뭐 이 말은요, 이런 거예요. 빵 한 조각 줄 테니까 귀찮게 굴지 말고 저리 가. 예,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냥 우스갯말이었어요. 예. 자, 사건은요, 어느 추운 겨울밤에 벌어졌습니다. 한 방에 모여있던 우리 남매들에게요, 어머니께서 먹을 걸 주셨습니다. 그때요, 저는 우리 누나에게 그걸 한 조각 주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 유행어를 날렸습니다. 누나, 이거 먹고 떨어져.
그리고 저는요, 누나에게 정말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예. 제가 살면서요, 누나가 그렇게까지 화내는 걸요, 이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도 그럴 것이요. 당시 대학을 재수한 누나는요, 다시 시험을 치르고 초조하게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근데 거기다 대고 누나 이거 먹고 떨어져 라고 말했던 거예요. 예. 정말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왜 제가 그런 일을 어, 벌였을까요? 왜 저한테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 솔직히요, 그건 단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건요, 누나에 대한 배려심이 없었기 때문에 벌어진 거였습니다. 저는요, 누나의 그 초조한 마음을 공감해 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게요, 입으로 나온 거예요. 예. 주님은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가 내 입에서 나올 말을 결정합니다. 배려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으면 그런 말이 나올 테지만요, 그렇지 않으면 죽이는 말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걸 잘하는 게요, 사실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 그래서 주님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그리고 또 성령의 주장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주님 말씀대로요, 어, 그렇게 하면 아, 이게 진짜 나에게 유익이 있구나, 이 사실을 더 믿어야 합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괴롭히는 어, 자를 위해서 어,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 그 주님의 말씀이 제 안에서 충분히 묵상되고 그리고 내 것이 되어서 정말 그런 말이 나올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요, 오늘도 노력을 멈추지 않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행함이 없음을 책망하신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귀로만 듣기만 하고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오히려 내게 독이 된다는 사실, 또 오히려 내 믿음이 정말로 기초가 없는 연약한 믿음이 된다는 사실 잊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형제를 나무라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을 살피게 해주시고 또 내게 해주는 남들의 충고를 귀담아 듣는 겸손함도 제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선한 마음을 품고 그리고 입에서 선한 말이 나올 수 있도록 늘 주님 말씀 내 마음에 품고 성령을 내 안에 가득 채워달라고 성령 충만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